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성남재개발 뉴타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일 금요일, 현재 시간 오후 세 시 오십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에게 성남재개발 수진 일 구역의 최저가, 어, 칠억, 또 최저 프리미엄, 어, 여기서 말하는 프리미엄은 감정평가 통보된 금액에 대한 프리미엄입니다. 최저 프리미엄 처음으로, 어, 이억에서 많이 내려간 일억 육천칠백만 원, 일억 육천칠백만 원의 최저 프리미엄이고요. 어, 대지가 십구 점 팔 평 주택인데요. 어, 거기에 금상첨화로 현금 동원도 사억 팔천이백만 원으로 충분한, 어, 정말 초초급매물이 출몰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예, 음, 이제, 어, 정말은 지금부터는, 어, 급매물, 어, 속보 형식으로 여러분에게 전달을 해드려서 빨리빨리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음, 디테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진 일동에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수진동 천오백 번지대에 있고요. 이쯤에 있습니다. 반지하 이 층요. 대지 십구 점 팔 평, 건물, 어, 백십일 제곱미터로 평범한, 예, 전형적인 상가주택입니다. 음, 팔십오 년에 건축됐고요. 예, 칠억에 과감하게 나왔어요. 이게 감정평가 통보 전에는, 어, 이러한 물건들은 최소 팔억, 예, 팔억이었, 팔억에 나오면은 거의 뭐 일, 이위를 다투던 물건이었는데요. 예, 최소 일억 이상 조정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당 삼천오백삼십삼만 원밖에 되지 않아요. 예, 평당 사천만 원 미만, 뭐 거의 가장 낮아야 삼천구백만 원 선이었는데요. 평당 삼천오백삼십삼만 원입니다. 보증금 천팔백만 원에 월세 백만 원이 나와서 현금 투자액 육억 팔천이백만 원인데 월세 백만 원을 활용해서 적정한 대출을 이억 정도 실행하면은 사억 팔천이백만 원, 오백, 오억이 되지 않는 금액에 투자할 수 있는 초소액 투자 물건입니다. 작년도 공시기준 가격이 삼억 천구백만 원이나 됐고요. 작년도 공시지가가 제곱미터당 사백십이만 원 구천 원, 상당히 높지요. 어, 수진 일 구역 평균이 제곱미터당 삼백육십만 원, 칠십만 원인 걸 생각했을 때 그보다 최소 십오 퍼센트는 높은, 어, 공시지가를 자랑합니다. 어, 음, 건축평가 통보 전에 제가 했던 그 예상 감정가 기준으로 오억 구천오백만 원을 제가 계산했었는데요. 대체적으로 말씀드린 대로 제가 계산한 방식보다 약 십 퍼센트 정도, 어, 거의 뭐 의도적으로 낮춰서 평가를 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감정평가 통보액은 오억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어, 이 통보된 감정평가액은, 어, 개별주택가격 공시기준가격의 약 일 점 육칠 배입니다. 어, 대략 보니까 한 일 점 칠오 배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어, 감정가 대비 프리미엄이, 어, 일억 육천팔백만 원으로 현재 수진 일 구역에서 가장 낮은 프리미엄으로 나와 있는 물건으로 현재 기록되고 있습니다. 어, 이 물건으로, 어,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메가시티를 신청했을 때, 신청했을 때 지금, 어, 엘에이치 시행사에서 내놓은, 예, 기준으로, 기준으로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를 신청하면은, 어, 현재 엘에이치에서 내정하고 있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메가시티의, 음, 관리자 분양가가 구억 팔천오백만 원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비료율이 일 점 영영오죠. 예, 일 점 영오도 아니고 일 점 영영오 그 비료율을 적용했을 때는, 어, 분담금이 사억 오천만 원 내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숫자고요. 어, 합리적으로 이천이십팔 년 일반 분양가를, 어, 십오억으로 봤을 때는 추정되는 비료율이 백삼십 퍼센트, 어, 이 기준으로 추정되는 분담금은 이억 구천삼백만 원입니다. 그렇다면 이 추정 분담금 이억 구천삼백만 원에 매입가 칠억을 더해주면 총 원가 구억 구천삼백만 원에 아주 양호한, 예, 금액으로 이천삼십이 년 입주가 예상되고 그 예상 시세가 십칠억인 메가시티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를 확보하게 되어 향후 칠 년간 약 칠억 칠백만 원의 수익을 얻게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음, 예, 성남재개발 수진 일 구역의 감정평가액이 오억 삼천이백삼, 오억 삼천이백삼십만 원인데 매매가 칠억이어서, 예, 피가 일억 육천칠백칠십만 원인, 어, 초, 초급매물, 매매가도 칠억으로 가장 낮고, 예, 부담금 천팔백만 원에 월세 백만 원을 활용해서 적정한 대출 이억을 실행했을 때 현금 오억도 되지 않는 사억 팔천이백만 원으로 구입할 수 있는 초급매물, 초초급매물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어, 현재까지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어, 통보된 감정평가 대비 프리미엄 이억 오천만 원, 어, 미만이면은 일단 급매물 현재 두 건 있고요. 어, 거기서 이억 아래까지 내려가면은 급매, 초급매물, 어, 현재 두 건 있습니다. 상가주택 두 건. 예, 제가 어제 오늘 각각 포스팅해드렸고요.
초초급매물 어, 지금 포스팅해드리고 있는 어, 이 매물이 가장 프리미엄이 낮은 초초급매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초초급매물 프리미엄 일억 육천팔백만 원요. 이 물건으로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메가시티 입주원가가 십억이 채 되지 않을 걸로 보이고요. 어, 이 번, 삼 번 매물 프리미엄 이억 사천만 원 정도 두 개의 물건 나와 있고요. <coughs> 네, 삼 번 매물은 칠억 사천만 원에 <clears throat> 보증금 이억 이천을 제하면 오억 이천만 원 소액투자가 가능하네요. 예, 사 번 매물은 아, 빠르게 어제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예, 통보된 감정가 대비 이억 삼천육백만 원의 프리미엄에 나왔는데요. 예, 보증금 월세가 적, 음, 상당히 좋아서 거의 오억으로 투자할 수 있는 물건 어제 빠르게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음, 팔억짜리 상가주택 감정가 육억 팔천, 육억 팔백만 원, 그리고 또 팔억 이천만 원 상가주택 감정평가액 육억 이천백만 원, 이 두 개의 물건도 현재 초급매물 수준으로 나와 있습니다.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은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 대표 공인중개사 서한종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공일공 구사공공 공구공오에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립니다. 끝까지 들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